지난 삼 년 동안 애터미 아자 해외 진출에 대해서는 끊임없이 논의를 했었습니다. 대만 지사하고도 얘기가 되고 있었고 중국 지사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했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뭐 각 지사들마다 애터미 아자가 가지는 해외 회원들한테 비전 자체는 이제 한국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다단계 판매업이라는 요 업 자체가 각 국가마다 법이 다릅니다. 중국하고 한국하고 법이 다르고 중국하고 대만하고도 법이 다르고 미국하고도 법이 다릅니다. 근데 거기에 하나를 더 얹어요. 전자상거래업인 애터미 아자가 중국에 나가겠다라고 했더니 중국에서도 전자상거래업에 대한 조건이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일례로 그 뭐지? 알리바바 말고 뭐지?
아마존.
아마존이 중국에서 서비스를 안 합니다.
음.
못합니다. 해외 자본이 중국에서 전자상거래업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타오바오나 중국 자체 로컬 브랜드들만 전자상거래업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뭔가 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음.
그래서 해외에 진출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선은 해외 회원들한테 애터미 아자의 상품을 해외로 배송하는 서비스를 아자 엣지, 저기 애터미 엣지몰 있듯이 예, 아자 엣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것도 이제 좀 논의가 좀 필요한 과정이고, 서비스는 멀지 않은 오픈이 가능한 상태로만까지는 저희가 좀 만들어 놨고, 그것들을 해외 지사하고 이제 피브이를 어떻게 이제 서로 이제 의논할 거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논의가 이번 주부터 이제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이 될 거고, 그게 좀 정착이 되면 저희는 어, 해외 전 세계에다 지사를 만드는 것보다 특정 국가 한 군데만 저희가 나가서 거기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는 형태로 이제 진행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올해 지나고 내년 초쯤에는 전 세계 서비스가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아자 엣지 같은 경우는 칠월 전후해서, 아, 칠월이네. 그러니까 팔월 전후해서 아마 거의 오픈 시점을 저희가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